오늘 경남 의령군의 낮 기온이 이십팔 점 일 도까지 오르는 등 대부분 평년 기온을 웃돌았습니다. 주말인 내일은 어제보다 기온 더 오르겠는데요. 서울의 경우 낮 기온 이십칠 도, 모레인 일요일에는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칠월 중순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한낮에는 다소 덥겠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니까요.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전국이 대부분 맑은 모습이지만 서쪽에서 점차 높은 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. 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점차 오르겠습니다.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중부지방은 낮 한때 구름 많겠고요. 남부지방은 구름 많다가 늦은 오후나 밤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. 한편 내일 아침에는 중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또 낮 동안에는 전국적으로 자외선이 강하니까요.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구, 광주 십사 도, 부산 십오 도로 예상됩니다. 낮 기온은 서울과 전주, 광주 이십칠 도, 대구 이십팔 도로 한낮에는 다소 덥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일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.